뭘 잘해서 울고 있냐?
그냥 제가 다 할 것 같아요. 안 맡기는 게 더 빠르니까.
상처인 것 같아요.
너무 편견을 갖고 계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가까워지려고 노력하지 않는 듯한 모습이 좀 많이 아쉬울 때가 있더라고요.
다양한 성격을 가진 사람이 모여서 일하는 곳, 회사. 그리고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MBTI 채용 이슈. 엠비티아이는 채용이 아닌 팀워크와 리더십에 사용합니다. 엠비티아이라는 수단을 통해 보다 쉽게 팀원을 알아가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다른지 봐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놀라는 척을 해야 되는 거죠?
입으라면 입을 수는 있겠지만 별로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어요.
되게 재질이 부드럽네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정답입니다.
저 근데 앞에가 좀 허전한데 좀 쿠션 좀 끌어안고 해도 괜찮나요? 뭘 좀 안고 있으면 되게 편안할 것 같아가지고요.
음.
저 제 것도 혹시 주실 수 있나요?
저도 한번. 네, 알겠습니다. 각자 원하시는 거.
음, 아무거나 주세요.
음.
훨씬 안정감이 있어요.
아이에스에프피는 쿠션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엘이디 영상업체에서 삼 년 ISFP 황병석입니다.
인사팀 사 년차 ISFP 민다혜입니다.
과일 도매업체에서 일하고 있는 일 년차 ISFP 황병준입니다.
어, 예전에 이런 비슷한 MBTI 관련 콘텐츠 촬영을 한 적이 또 있었는데 거기에서 만난 사이입니다. 이제 티, 티빙 콘텐츠 예, 백 명 안에 있었습니다.
피디는 클립 찾다가 영혼이 나갔다고 한다.
저는 오 년차 사무직 총무팀에서 근무하는 ENTJ 방한결입니다.
삼 년차 교사 신재원이고 보시다시피 T에 이렇게 유형이 대문짝만하게 쓰여 있습니다. 이엔티제이입니다.
조직문화 업무를 주로 하는 칠 년 이상 근무를 하고 있는 ENTJ 최솔이라고 합니다.
J가 제일 높은 이엔티제이입니다.
직업상 MBTI 정식 검사를 꽤 여러 번 했었는데 항상 이엔티제이가 나왔었어요. 가장 최근 검사를 했을 때는 사실 이에스티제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S 점수가 더 높아진 걸로 나오기는 했는데 선호 분명도상 N이 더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이엔티제이로 최종 제 성향을 선택을 했고요. T 점수가 백이 나왔습니다. 너 T야? 라는 <laughs> 드립이 좀 유행을 하는 것 같은데 일상에서 사회화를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N 성향이 만점인 이엔티제이입니다. T도 이제 만점이라서 엔티 유형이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랑 P 성향이 강한 아이에스에프피입니다.
저는 아이에스는 약하게 약간 나왔고요. F랑 P가 보통 정도로 나온 아이에스에프피입니다.
저는 P가 백 퍼센트 나왔고, 아 맞아요. I랑 F가 오십 퍼센트고 S랑 N은 거의 반반 정도 나오고.
물론 직장이 아주 행복할 순 없지만 그래도 좀 더 좋은 환경에서 행복하게 일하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이런 류의 고민들을 하는 게 좋더라고요.
제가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해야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것들을 최대한으로 알아차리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 그게 이제 인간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고 하다 보니까 아이에스에프피가 연관성이 되게 깊게 나온 것 같습니다.
아이에스에프피는 조용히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파악하고 있다.
다양한 행정 업무들을 처리하면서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어, 가능성을 많이 열어두기도 하고 이성적이고 냉철한 판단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좀 회사 내에서 해결사 역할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기획 업무를 주로 하는 편인데요. 또 내용들을 기획을 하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좀 이엔티제이가 갖고 있는 추진력이 되게 크게 발휘를 할 때가 많았던 것 같고요.
이엔티제이는 회사에서 팀의 엔진 역할을 맡고 있다.
ISFP 분들이 저희를 어떻게 생각하실지였죠? 되게 무서워하실 것 같고 좀 인정머리 없다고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어, 일단 이엔티제이 분들은 의견 없고 좀 답답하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을 잘 서브 역할을 해주면서 그 방향성에 맞게 잘 따라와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상처인 것 같아요.
너무 편견을 갖고 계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엔티제이 상사와 같이 일한 경험이 있었는데 편안함을 느꼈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모두를 잘 이끌어주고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는 일도 이상적인 부분으로 잘 제시해 주시는데 제가 좀 미덥지 않아 하면 기분 나빠하지 않고 논리적으로 설득하고 플랜을 다다다다 짜주셔서 잘 따르기 좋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네요.
근데 여기 보이는 이제 이 상사가 참 저와 비슷한 유형인 것 같습니다. <laughs> 제 생각과 조금 다른 부분이 있다면 우선 설득을 해서 상대방이 좀 납득할 수 있게 먼저 만든 후에 계획을 짜는 편이거든요. 이엔티제이 분들이 회사에 많은데 이런 분들에게 혼나면은 사수들이 와서 달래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건조하게 보일 수는 있어도 챙겨주고 싶은 마음에 저렇게 말한다라고 하더라고요 라고 하는데, 챙겨주고 싶다라기보다는 저 친구가 맡은 일을 못하면 제가 더 해야 되기 때문에 뭘 잘해서 울고 있냐라고 저는 <laughs>
어, 약간, 약간 그렇게, 그렇게 살짝 생각을 하긴 하는데, 왜냐면 제가 혼을 낼 정도면은 정말 일을 제대로 못했다는 거니까.
그쵸, 그쵸.
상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좀 얘기를 하는 거고, 만약에 정말 안 챙겨주고 싶었으면은 그냥 제가 다 할 것 같아요. 안 맡기는 게 더 빠르니까.
음.
이엔티제이의 지적은 사랑이다.
저는 아이에스에프피랑 일할 때마다 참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저는 그저 일에 필요한 수정사항과 보완사항을 전달한 것뿐인데
그걸 지적으로 받아들이시는지 항상 앞에서는 웃으며 알겠다고 하신 후 나중에 같은 상황이 반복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전 업무적으로 실수한 부분에 대해서는 일할 때만 감정이 남아있고 일 끝나면 관심이 없는데 EFP 분들은 커피를 사다 주시는 등 사적인 부분으로 풀려고 하실 때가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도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정말 공감이 가는데 마지막 줄은 좀 상처인 것 같아요.
이엔티제이를 존중을 하지만 가까워지려고 노력하지 않는 듯한 모습이 좀 많이 아쉬울 때가 있더라고요.
어떤 트러블이 있었던 거에 대해서 일 못한 걸 그냥 단순히 사적인 걸로 무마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제 그런 감정적인 부분들에서 좀 미안한 마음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아마 그래서 커피를 사다 주시지 않으셨을까.
아이에스에프피는 오늘도 상처받았다.
저는 정말 정말 죄송하지만 좋았던 점은 아직, <laughs> 아직 찾지 못했고요. 제가 너무 많이 배워서 그런지 불편했던 점은 제가 업무를 분명히 정확하게 전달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잘 이해하신 것처럼 좋은 리액션을 해주셨는데 이제 나중 가서 보면 업무가 안 돼 있거나 이해를 전혀 못 하셨거나 그런 불편함이 상당했었고요. 네, 신기했던 거는 이제 그렇게 몇 번이고 반복해서 저한테 이제 혼이 나면 일을 제대로 할 법도 한데 끝까지 살짝의 고집 있게 약간 관계를 엄청 좋게 호전시키려고 노력을 엄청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일은 변하지 않아가지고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엔티제이는 아이에스에프피의 장점을 찾는 중이다.
저는 확실한 게 좋았던 점은 피드백을 잘 냉정하게 해주고 거기에 맞춰서 방향성을 잘 맞춰가는 게 어떻게 보면 이엔티제이가 필요한 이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회의할 때나 토론할 때 그 상대방의 의견을 이해하고 존중하고 이런 모습은 어느 정도 노력이 필요하게.
제가 잘 하지 못하는 부분, 계획이 있어야 편하게 할 수 있는 일을 먼저 나서서 해주거나 정말 좋지만 <laughs> 뭔가 같이 일을 함에 있어서 방향이 그들이 원하는 방향을 따라가지 못할 때 벅차다.
아이에스에프피는 이엔티제이의 업무 속도가 벅차다.
한 가지 분야에 집중을 하면은 제 정신을 투자하는 편이다 보니까 가능하면은 지금 하고 있는 업무를 얼른 마치고 그 다음 업무로 넘어가려고 노력하는 편이고요. 한마디로 이런 거죠. 내가 이런 일을 하고 있으니까 건들지 마라 이런 거예요. 멀티를 해야 되나 해서 효과를 찾아봤는데 업무를 멀티로 하는 게 건강에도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뭐 치매까지도 올 수 있다 이런 기사를 봐가지고 어, 나, 나 잘하고 있구나.
무턱대고 일단 얘기해보는 것보다는 좀 혼자 속으로 많이 생각을 하는 편이고, 다 하고 그게 완성돼야만 뭔가 남들한테 이거 이렇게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이제 말을 하는 그런 편인데, 좀 그때그때 상황을 봐가면서 맞게 이렇게 좀 처리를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좀 임기응변이라든지 아니면 돌발 상황들에 좀 대처하는 것들을 좀 잘하고 그걸 실제로 이제 해결했을 때 좀 희열을 느끼기도 하고.
아이에스에프피는 임기응변에 강하고 상황에 맞춰서 업무하길 좋아한다.
주변에 가지고 있는 자원들을 빨리빨리 조합해서 뭐든 결론을 낼 수 있는 약간 그런 유형의 업무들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저는 이제 업무를 딱 받으면은 기간 확인하고 업무 중요도 파악해서 리스트부터 짠 다음에 하나씩 체크해 나가면서 업무를 빨리빨리 처리하고 마지막 보고까지 딱 이렇게 고정되게 업무하는 거를 좋아합니다.
이엔티제이는 전략적으로 빨리 업무를 수행하는 걸 좋아한다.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착한데 일 못하는 사람.
일할 때 착한 거는 쓸모가 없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그 반대를 고르는 사람이 있기는 한가요?
회사니까 일을 잘한다면 싸가지가 없어도
일을 못하는데 착한 사람은 그거는 멍청하게 보이는 거고 회사 생활에서는 그렇게 도움이 안 되는.
지금 하루에 여덟 시간 일해야 되는데 일하는 걸 사분의 일로 줄여주는데 한 달이나 놀게 해준다고요? 근데 일주일간 아무 일 없이 놀면은 불안하지 않나요?
저는 일주일.
한 달을 쉬더라도 이제 두 시간씩 일을 해야 한다 하면은 이미 그거는 쉬는 게 아니잖아요. 아예 이제 그런 일에 대한 생각을 배제하고 쉴 수 있는 일주일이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책임지지는 않아도 된다는 편한 마음으로
제 성향이랑은 약간 반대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닥치면서 처음에는 좀 실수도 많이 하고
식은땀이 나고.
지금은 좀 온전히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들이 생기다 보니까 저답지 않게 보수적인 결정을 내리게 되는.
제 성향은 그대로지만 그냥 요령을 알게 되면서 경력이 그냥 쌓이는 거구나 이런 게
경력을 쌓아가며 MBTI 성격 유형을 개발시켜 나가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평소에 집에 있는 걸 되게 좋아하신다 생각했는데 또 용케 이렇게 또 촬영을 하러 나오셨네요. 네, 저희는 밖에서 에너지를 얻지만 여러분들은 아니신 것 같아서 벌써 표정에서부터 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어, 칭찬해 주시면 더 많이 잘할 수 있습니다. 격려해 주세요.
통제 기대가 높아요.
어, 어.
전 영인데요?
표출 행동이 낮아요.
<laughs>
통제 표출이 엄청 높은 편이에요.
음,
육 점. 통제 표출 칠 점.
구 점이요.
그럼
성향이 맞는 것 같은데 일상에서의 성향보다는 회사에서의 성향에 좀 가까운 것 같아요.
언제였고요? 맨 앞에? 더블유씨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아, 그 칠 점이요.
칠 점.
네.
저는 육 점.
어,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저 자신의 능력치를 못 믿겠다라는 그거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내가 할 수 있을까? 약간 나보다는 저 사람이 더 잘할 것 같은데.